소유하고 싶은 욕구가 들게 만드는 그런
음,
네.
슈즈를 한번 골라봤는데요. 이게 핑크도 있고
네.
음.
일단 제가 좋아하는 또 블랙도
블랙.
네.
예슬 씨 블랙 좋아하잖아요, 또.
보여드려야지. 네, 저희 어렸을 때 왜 인형
그렇죠. 네.
옷 입혀주고 싶고
그렇죠. 네.
바비
신발 신겨주고
아,
인형. 네.
싶듯이 약간 그런 약간 어떤 저의 동심을 불러일으키는 약간 슈즈이기도 한데,
그렇죠.
네.
이 슈즈를 픽한 이유는 일단 저희가 믹스 매칭하는 거
음,
네.
좋아하잖아요. 저희가 약간 힙한 옷에는 항상 힙한 슈즈라든지 정장에는 항상 클래식한 슈즈
음.
음.
이런 거 생각하는데, 약간 이렇게 좀 아방가르드하고 좀 유니크하고 러블리한 슈즈를 이렇게 믹스 매치했을 때 저는 그것도 굉장히 좀 스타일리시하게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
음. 그렇죠.
트레이닝 이제 숏 반바지에 하이 웨이스트에 그리고 크롭트로 요즘 많이 입는데,
네. 음.
맞아요. 크롭이 트렌드니까.
거기에 이제 막 트렌디하고 막 힙한 스타일의 어떤 스니커즈도 괜찮지만 전 약간 요런 스타일링으로 해보는 것도
네.
그렇죠.
네, 좀
언밸런스로. 네.
남달라 보이고 좀 특별해 보일 수
그렇죠.
네.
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이렇게 한번 골라봤어요.
그리고, 맞아요.
네.